안녕하세요, 찜망입니다. 어, 오늘 좀 잡음이 조금 심할 거예요. 아마도 어떨, 어떨지 모르겠는데 아마 심하면, <laughs> 만약에 들어서 심하면 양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 이거는 이제 카스에서 최근에 친해진 은꾸기가 보내준 거고요. 어, 갑자기 선물을 <laughs> 보내주겠다고 하고 바로 배송을 해주, 해줬어요. 바로 뜯어볼게요. 어? 이게 무슨 일일까요? 이렇게 많이 왔는데 한번 편지부터 읽어볼게요. 이렇게 예쁜 이 떡매에 보내주셨고, 안녕하세요 은꾸기입니다. 이렇게 선물 보내드리는 건 처음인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반모하기 전에 배송을 하고 배송하고 난 뒤에 반모를 신청을 했을 거예요 아마. 챙겨드린 게 없는 것 같아서 죄송드려요. 유튜브 정말 잘 보고 있, 있다고요. <laughs> 댓글 너무 안 달아서 존재감이 없긴 한데 코로나 심해지고 있는데 끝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유튜브 잘 볼게요. 더 친해져요. 출처는 다 적혀져 있을 거예요. 안 적혀져 있는 거 저한테 문의 주시고 저의 캐릭터 <laughs> 비엔나예요. 귀여워요. 이거 하트 되게 잘 그리셨다. 아무튼 이렇게 너무 떡매도 예쁘고 글씨체도 너무 귀여우시니까 예쁘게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엄청 많이 왔어요. 아, 좀 당황스럽네. 이렇게 예쁜 도무송도 있는데 다 떼진 낫싸. <laughs> 행복스 어디다 붙일까요? 어? 여기다 붙일게요. 이제 테이프거든요. 아 근데 이거를 무조건 소장, 어 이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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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아니 도무송 하나하나가 다 아까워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붙이고 요거 여기다 붙이고. 너무 예쁘지 않, 않나요? 그쵸? 이거를 어디다 붙일까요? 제가 이름표 쓰는 거 있거든요. 여기다 붙일 거예요. 좋겠죠? 이렇게 예쁜 도무송까지 붙여봤습니다. 뜯어볼게요. 아 근데 엄청 많이 왔어요. 여기도 있다. 음 이거 이, 이, 이거는 밑에다가. 아니 엄청 많이 왔어요. 이게 무슨 일이지? 난 분명 선물을 받았는데 램박을 구매한 것처럼 많이 왔네요. 일단 도무송이랑 판스 어, 이렇게 해주셨고, 이렇게 어 귀엽다. 헉! 헉! 어머, 와 도안들이 미쳤어요. 하나같이. 이렇게. 아, 호석이 예쁜 거 봐요. 어, 갑자기 끊겨가지고 보고 있는데 이거 어기너거든요. 이렇게 뒷면은 공통이니까 따로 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 떡류부터 남달랐던 석진이 외모. 아니 어떻게 어릴 때부터 이렇게 이목구비가 또렷하지? 진짜 신기해요. 아 뒷면 안 보여주고 엄청 예쁘다. 헉? 뭐야? 아, 이거 헉? 그거 아니에요? 봄날? 이거 지민이 아닌가? 기대서 부르는 거? 그 봄날 때 랩 부분? 이렇게 어기너도 봤고요. 무등부 포카인데 벌써부터 앞에 센티님도 아니.
이거 아, 미쳤다. 모찌 지민 코끼리국. 와, 귀엽다. 모찌 지민 두 장 보내주셨어요. 신비롭. 지금 제가 센티님 도안이 많이 없어요. 헉, 너무 감사드립니다. 금발태형. 뭐야? 진짜 이쁘다. 이거 와, 진짜 이쁘네요. 되게 심플 심플 완전 캡장. 이분 도안어 분은 누구신지 모르지, 모르지만 이분 도안어, 아, 이분 도안어? 이분 도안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수집님 도안, 저 수집님 도안 진짜 <laughs> 너무 사랑합니다. 엄청 아, 다 예쁜 걸로 진짜. 고양이 고양이. <laughs> 어떻게 귀여운 거 봐요. 여기 손톱이 많이 줄어들었죠. 여기 손톱이 깨져가지고. 이거 수줍님 도안. 파칠님 도안 진짜 너무 좋아해요. <laughs> 대박. 이거 시, 시간님 도안 아닌가요? 아니면 죄송합니다. 무광 대박. 우와, 아 진짜 귀엽다. <laughs> 애기 같아. 아, 여왕님 도안은 밑, 믿고 보죠. 믿고 봐. 구호즈. 이렇게. 구호즈 이포카 너무 예쁘다. 이거는 폴, 무광 폴라로이드네요. 엄청 하, 레전드. 근데 미모가 이건 사람의 미모가 아닌데 신 아니 신? 뭐야 이거? 완전 재질도 신기하고. 와, 이거 둘 다 너무 애기 같아. 핑크색이 너무 잘 어울리는. 음, 이거 이렇게 넘기는 것 같아. 둘이 다른 도안인 것 같, 같아요. 헉, 대박. 와, 색감이 어머. 어, 그냥 너무 되게 아기 호랑이, 아기 곰돌이 같아. 아, 저 이때 너무 사랑합니다. 유포리아 때 다들 너무 되게 뭔가 복고풍이 넘치는 그런 느낌? 그리고 떡메 분철 가볼게요. 떡메 분철은 아마 한 장씩만 소장하고 다른 건 제가 아마 막 어, 뭐 할 때 쓸 것 같아요. 많이 제가 이렇게 쓸 것 같아요. 근데 예뻐서 쓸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아, 이거는 근데 못 쓸 것 같은데요? 아까워서 어떻게 써 이걸. To-do list.
와, To-do list legend. 와, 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보내, 보냈지? 꾸기가? 아니, 어, 그 메모 패드 같아요. 헉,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는 스티커류랑 인생 네컷이라고 하네요. 이렇게 다 하나하나 이렇게 적어준 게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판스, 화랑대. 우와, 이거 <laughs> 처음처럼. 이렇게 제이홉 스티커팩이 아니네요. 엄청 예쁘다. 되게 스티커팩 같은 느낌? 스티커팩이 맞는 것 같은 느낌인데 아닌 것 같은 느낌? 이거는 아까 그거랑 이제 똑같은 사진이네요. 진짜 이쁘죠? 대박. 이거는 어머 어머, 아, 또 빠져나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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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폴라로이드 다꾸 주소라벨지 엽서 포티라고 하네요. 제가 포티 진짜 좋아해요, 여러분. <laughs> 이건 주소라벨지. 이건 아까워서 못 써요. 그리고 이것도 아, 고양이 귀엽다. <laughs> 오버액션 토끼. 잠깐만요. 뒤에 한 장이 더 있는 게 아닌가? 한 장이 붙어있네. 이렇게 팬아트 이렇게랑 엽서. 아, 단체. 아, 너무 귀엽다 진짜. 크리스마스. 어, 이런, 이런, 이런 뭔가 컨셉 잡은 도안 너무 좋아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헉, 뭐야? 엄청 예쁘네요? 대박. 브이아이피 편지 통장. 우와, 오늘의 날씨 방탄은행 이렇게. 헉, 대박. 이거 뭐야? 포티같이 생겼어요. 되게 너무 예쁘다. 넘기자마자 로망님 포티가 이렇게 진짜 너무 예뻐요. 이게 진짜 대박! 이렇게 왔어요. 이따 한번 정리를. 어, 뭐야? 어머, 또 이거는 동무송들. 어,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둘 다. 이것도 예쁘고요. 이거 진짜 되게 핑크들. <laughs> 핑크들. 이거 보기 전에 요거부터 볼까요? 이거는 그거 같아요. 그 뭐 직사각 슬로건? 로아님 출처라고 하네요. 헉, 엄청 이쁘다. 이렇게 한, 하나. 이건 두 세트. 어머, 한 세트씩으로 다 보내주셨네요. 아니, 이거는 저 이제 선물은 재판을 안 하는 주의라서. 와, 너무 예쁘다. 하, 진짜 너무 예뻐요. 일단 이렇게 이제 한 세트로 들어있는 아이들도 보여드릴게요.
어머. 아니, 전 램박을 산 게 아닌데 자꾸 은꾸기가 너무 많이 보내줬는데? 이러면 진짜 곤란하다. 이렇게 출처는 다 적혀져서 왔어요. 곤란한데? 야, 너무 귀엽다. <laughs> 고양이. 여왕님도 아니. 아니, 아니 미쳤어요. 어, 이거 여왕님도 아닌 줄 알았네. 어, 이거는 그거 같아요. 시리즈. 색깔만 다른 거니까 앞면만 보여드릴게요. 허, 다 예쁘다 진짜. 이것도 시리즈 같아요. 이것도 뒷면은 공통 뒷면이고. 와, 진짜 어 너무 예쁘다 진짜. 다른 거 멤버별로 있는데 안 보여드린 거 없죠? 이것도 멤버별로 온, 건, 온 걸까요? 헉, 대박! 범님도 한 멤버별로. 대박. 아, 색감이 진짜 미쳤다. 아니 다 너무 잘 어울, 색감도 잘 어울리고. 나중에 정리해서 다 보여드릴게요. 이 책상 꽉 차는데? 지금 책상 꽉 차는데? 저 이때 머리 너무 좋아요. 이렇게 시리즈 같아요. 이렇게까지 왔어요. 어, 이거는 이게 뭐, 뭐지? 판스인가요? 도무송인가? 일단 베라님 출처라고 적혀져서 왔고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진짜 너무 예뻐요. 아니 어, 이건 비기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 맞네요. 비기님 출처. 아, 책갈피 뭔, 와 무슨 무슨 일? 대박. 이거는 그거 인생 네컷. 이렇게 호석, 정국, 석진, 남준. 어, 남준이 너무 귀엽다. 이렇게랑 저 이 도안업은 아, 너무 마, 제 스타일 도안이에요. 아니 범님 도안을 이렇게 보내주는, 아 너무 미안한데 뭔가. 아, 이렇게 엄청 많이 왔어요. 지민 최애인 거 알고 엄청 이렇게 지민 많이 넣어준 걸까요? 와, 이제 얼굴 대빵만하게 있으니까 너무 행복하다. <laughs> 블루님, 월하미님 공동 출처라고 하는데 어 이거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세 장 이렇게 들어있어요. 색감이 엄청 예쁘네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구호즈. 아 진짜. 네, 일단 정리해주고 올게요. 정리한다고 정리를 해봤는데 이렇게 밑에 이게 다 깔려있는데 밑에 이 직사각형 로고를 설명해드리기 어- 이게 깔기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다 깔았는데 진짜 넘쳐요. 사실 아 너무 너무 고마운데 너무 미안 미안하기도 하네요. 뭔가 난 해준 게 없는데 받, 받 이거 너 많이 받으니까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은꾸가 이렇게 맞춰보도록 하겠고, 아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이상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고, 어, 요즘 판매 영상이 자주 안 올라왔잖아요. 곧 이제 올라올 거예요. 아마 올라갈 거예요. 네, 판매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